민주당은 감사원 관련 대통령실 문자 보고 관계자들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문재인 전 대통령 먼저 수사해야 된다 맞서고 있는 상황이죠. 장동혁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연결해서 국감의 쟁점 상황 여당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장동혁입니다.
네, 국감이라서 많이 바쁘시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먼저 민주당이 문자 논란 관련해서 유병호 사무총장 또 이관섭 수석 직권남용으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여당 입장은 뭡니까?
민주당의 고발은 이제 놀랍지 않습니다.
아,
곧 1일 1고발 하실 태세인데요.
예,
민주당이 법안이나 해임 건의안 이런 거에 있어서는 169석이라는 숫자로 밀어붙이고 이재명 대표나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는 고발로 계속 대응하고 있습니다.
예,
한동훈 장관 고발하고 어제 감사원 관련자들 고발하고 또 김문수 전 지사도 고발한다고 하고 이제 고발을 만병통치약으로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국민들이 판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충분히 감사원 감사에 대해서 감사의 필요성이나 그다음에 문자의 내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이 됐다고 생각하는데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듣기 싫은 건 듣지 않고 그다음에 감사원 감사 때 보셨겠지만 우리는 고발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원 감사를 고발장 작성을 위해서 그 내용을 수집하는 장으로 저는 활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감사원 감사를 그렇게 활용했을 것이다. 박홍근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저 민간인 사찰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흥신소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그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공공기관이나 아니면 정부 출연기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점검하기 위해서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인원이 많다 보니까 기관도 대상 기관도 많고 일부 실수로 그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확인하고 자료를 폐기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작은 흠집들을 잡아가지고 지금 감사원의 감사를 그냥 계속 깎아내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네. 음흠. 음.
어제 이렇게 이제 감사원 고발을 했지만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매우 무례한 짓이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때부터 민주당이 감사원 감사에 대해서 이제 벌떼처럼 달려들기 시작하고 또 문자에 대해서 대단히 심각하다라고 하니까 이제 또 곧바로 고발에 들어갔습니다.
아하. 예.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국민들이 볼 때는 이게 뭔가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음흠. 오늘 감사원이 감사가 이번 국정감사에서 가장 논란이 되고 있고 쟁점이 되고 있는데 우리 의원님도 법사위에 계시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국정감사 할 때 유병호 사무총장 그 태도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태도를 가지고 민주당에서 계속 이제 문제 삼고 있는데, 처음에 업무보고 할 때는 개인의 신상에 관한 질문을 했기 때문에 그때 조금 과하게 반응했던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문제 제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이번 국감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차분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나름 의원님들의 질문에 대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답변, 차분하게 답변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민주당 의원들은 유병호 사무총장의 답변 태도나 답변 내용을 꼬투리 잡아서 어제 고발장을 작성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일부 발언에 대해서 계속 문제 제기를 하거나 불편해했던 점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특히 또 눈에 띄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서해 피격 사건 감사 착수 배경에 대해서 새벽에 뉴스 보다가 참을 수 없어서 전격적으로 했다. 이 얘기도 또 논란이 됐었거든요. 개인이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는지, 절차적 문제가 없는지. 예.
감사원법에는 감사원장과 사무총장은 이제 감사를 건의할 수 있는 주체입니다.
네.
그 당시 유병호 총장이 발언했던 내용은 이 서해 피격 사건에 대해서 내용을 정확하게는 모르고 있었고, 그다음에 왜 이런 내용들이 자꾸 번복이 되고 변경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지 못하다가 TV를 보면서 이거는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가지 의견을 수렴하고 최종적으로 감사원장에게 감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보고를 드렸다는 것이고, 그 보고를 받은 감사원장은 또 다른 고위급 직원들을 모아서 회의를 하고 그 논의를 거쳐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서해 공무원에 대한 감사에 착수했다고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민주당은 이거에 대해서 마치 아침에 뉴스 보다가 TV 보고 감사해야 되겠다를 생각해서 점심 먹고 나서 갑자기 전격적으로 감사를 결정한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는 것은 조금 그 의도를 좀 순수하게 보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유병호 사무총장이 얘기했던 답변의 요지는 내가 이 서해 공무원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결정적인 계기는 TV 보도를 보니까 이게 문제가 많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아하. 그 부분이 핵심이지 그 절차 부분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자, 체제 감사원장은 또 대통령은 법에 따라서 감사를 요구할 수 없다 이렇게 질의에 대해서 대통령도 국민이다.
예.
그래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대통령이 국민이라, 국민은 맞긴 하지만, 네.
<laughs> 네. 뭐 어떤 정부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예.
특정 정부에서 대통령이 감사원에 10차례가 넘는 감사 요구를 한 적도 있었고요. 문재인 정부에서는 4대강 사업에 대해서 대통령이 직접 대놓고 감사를 하라고 지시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질의가 있다 보니까 체제의 감사원장으로서는 감사원의 입장에서 뭐 그런 적은 있었지만 우리는 그거에 흔들리지 않고 뭐 대통령이 감사 요구를 하더라도 우리는 중립적으로 우리 독자적인 판단에 의해서 독립적으로 감사를 수행합니다.
네.
감사 여부를 결정합니다라고 하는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나온 것이지만 저도 그 답변은 충분히 오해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감사원 입장이 아니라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국정 최고 책임자이고 가장 국정의 최고 지휘 감독을 할 대통령이 감사원을 향해서 이런 감사를 하라고 지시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체제 감사원장의 발언은 오해나 논란의 여지는 있다.
아하. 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재희 원장도 그렇고 유병호 사무총장도 그렇고 좀 답변할 때 조금 정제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한 감도 있는 겁니까?
정제되지 않았다라는 것보다는 가끔씩 본인들의 입장에서만 방어를 하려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들이나 아니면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 입장에서 볼 때도 다소 오해의 여지가 있는 답변들이 나오고 있는 것은 조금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예. 아, 개인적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다. 예. 아하. 네.
네. <laughs>
자, 검찰이 오늘 문재인 전 대통령 그 감사원법 위반으로 고발한 유족들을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서해 피격 사건 관련 유족들.
네.
고발장 제출된 지 한 6일 만에 지금 수사가 되는데 일각에서는 수사 너무 빠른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수사에 대해서는 뭐 수사를 언제 개시할 것인지 어떤 방법을 할 것인지는 뭐 경찰이나 검찰에 맡겨진 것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린 건 적절치 않겠습니다만은 이 감사 개시도 그렇고 수사도 그렇고 사실 국민적으로 관심이 매우 큰 사안이고 국민들은 이것이 어떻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 빨리 알고 싶어 하십니다.
예. 예.
뭐 그런 국민적 요구를 반영한 것이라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민주당 측 얘기긴 한데 민주당 쪽 조사는 막 너무 빠르고 또 국민의힘이나 또 반대편은 압수수색도 너무 하지 않고 또 그런 거 아니냐 그런 어떤 주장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야당이 되면 수사나 감사는 늘 불만이고 늘 편파적인 것 같고 늘 정치적인 탄압으로 보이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도 정말 최종적으로 수사를 좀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씀드린 건 적절치 않고 경찰이나 검찰이 뭐 다른 관계자들이나 이런 분들을 조사하면서 그 수사의 필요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적절히 판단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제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9.19 남북 군사합의 또 한반도 비핵화 선언 관련해서 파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이게 당의 공식 입장으로 보면 되는 겁니까?
현재로서는 당에서 충분한 논의나 숙성 과정을 거쳐서 나온 의견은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아하.
다만 지금 9.19 선언이라고 하는 것은 북한의 비핵화를 전제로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나 최근에 북한의 도발, 뭐 거기에다 핵무기만 장착하면 사실은 이제 핵도발로 볼 수 있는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그러면 결국은 9.19 남북 군사 합의가 그 전제가 깨어진 게 아니냐. 사실은 뭐 북한이 이것을 뭐 대놓고 이렇게 그 합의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면 사실은 이건 뭐 파기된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려고 이제 이런 주장을 하신 것인데, 다만 그것이 당의 공식적인 입장이나 당의 충분한 논의 과정을 거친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전술핵 재배치 부분 어떻습니까? 이것도 대통령실하고 교감이 있던 부분인지 또 실효성이 있는 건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계속해서 뭐 말씀드리지만 북한의 이제 이런 도발들이 이어지면서 핵 도발의 위험성이 계속 고조되면서 우리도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가장 강력한 최선의 대안이 뭔지에 대해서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논의까지 나온 것이고요.
네.
대통령실에서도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지만 대통령실과 어떤 소통이나 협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9.19 남북 군사 합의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당 내에서 충분한 과정을 거쳐서 당론으로 나온 입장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국감 때 뭐 북한 관련해서는 대북 코인 사업 관련 얘기도 지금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 부분은 지금 어떻게 보시는 겁니까?
네. 뭐 대북 코인 사업에 대해서는 지금 몇몇 의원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문제 제기 단계에 있고 구체적인 내용이나 아니면 사실관계가 다 밝혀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여기서 뭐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민주당 뭐 박원순 시장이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확인을 해야 된다 주장은 있던데.
그런데 사실은 그 문제에 대해서 저는 뭐 좀 이해할 수 없는 게 사실 국민의 99% 가까이 알지 못했던 사안을 왜 민주당의 의원이 이 문제를 스스로 끌고 나와서 그것들을 국민에게 알려주고 국민에게 사실상 뭐 광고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laughs>
김의겸 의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얘기도 좀 해보면 지금 방산업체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지금 백지신탁 심사 청구를 했다고 하는데 여전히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지금 결과적으로는 백지신탁을 했기 때문에 법률적으로는 이해충돌 문제를 백지신탁을 하면 또는 아니면 그 주식을 처분하면 해결이 되겠지만 사실은 국회의원에 당선되기 직전에 이 방산 관련 주식을 매수를 했고요.
네. 네. 네.
본인이 대선 과정에서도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본인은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사실은 뭐 방사청장에 대해서 저희들은 사실 매우 친문재인 정부의 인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 시점에 방사 관련 주식을 매수를 하고, 그리고 사실 당대표 정도 이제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표 정도 되면 뭐 대표냐 아니냐를 떠나서 본인이 원하는 상임위에 갈 수 있는데 6월 1일 날 당선되고 6월 9일쯤인가요?
아하. 방사청장이요? 예.
본인은 이제 국방위에 가겠다고 곧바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굳이 국방위에 가는가? 그리고 사실은 뭐 국방 전문가로서 인정받을 만한 어떤 그러한 정치적인 행보를 보이지도 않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굳이 왜 그랬을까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됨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인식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방에 온 것이다. 이렇게 국민의힘에서는 보는 겁니까?
뭐 충분히 그렇게 의심할 만한 정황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해충돌이 지금 문제된다 이 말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앞으로 뭐 국방에서 계속 지금 있는데 나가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 같이 하는 겁니까?
뭐 국방위에서 뭐 사임을 하시든 아니면 그 뭐 주식을 다 뭐 처분하거나 백지신탁을 하든, 네, 네네.
<laughs> 요거 백지신탁 청구됐으니까 이제 결정 날 거 아닙니까? 결정 나게 되면 큰 문제는 없다는 겁니까?
뭐 그것은 뭐 결과적으로는 그 경위나 뭐 동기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결과적으로는 이해충돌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자, 이제 앞으로 국정감사 이제 계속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어떤 점에 좀 초점을 맞춰서 지금 국정감사 임할 생각인지 말씀 부탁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처음에도 국민의힘이 말씀드린 것처럼 정책 국감, 민생 국감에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정쟁으로 흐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아쉽고 국민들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예.
남은 기간이라도 민생 정책에 집중해서 국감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